차정원은 아버지 차기범의 집에 앉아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아버지와 단둘이 마주 앉은 시간이었습니다. 차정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차기범은 딸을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말해봐라.
차정원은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사실 오늘 그녀가 아버지에게 하려던 이야기는 주하늘과의 관계에 대한 진실이었습니다.
아버지, 저 주 대표님과 결혼하지 않을 것 같아요.
차기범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 갑자기 무슨 소리냐?
차정원은 아버지의 눈을 피하지 않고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사실은요, 저희 교제한 적이 없어요.
뭐라고?
차기범은 깜짝 놀라 의자에서 반쯤 일어났습니다. 차정원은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주 대표님과 저는 그냥 친한 사이일 뿐이에요. 오빠 같은 존재죠. 결혼까지 가는 사이가 아니었어요.
차기범은 당황한 표정으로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럼 그동안 나한테 한 말은 다 뭐였냐? 결혼한다고 행복하게 살겠다고 하지 않았냐?
차정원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해요, 아버지. 아버지가 제 걱정을 너무 많이 하셔서 안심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차기범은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정원아, 거짓말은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결국 탈로 나게 되어 있다. 아빠는 네가 행복하기만 하면 되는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딩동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차기범이 자리에서 일어나 현관으로 향했고 차정원도 뒤따라갔습니다. 문을 열자 그곳에 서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진태석 회장이었습니다. 차정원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왜 진태석 회장이 여기에?
진태석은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차기범 씨, 잠깐 이야기 좀 합시다.
차기범은 당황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진태석은 차정원을 날카롭게 쳐다보았습니다.
따님 일로 할 이야기가 있어서 왔습니다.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차기범은 잠시 고민하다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긴 그러니 근처 카페로 가시죠.
차정원은 따라가려 했지만 차기범이 손을 내저었습니다.
정원아, 넌 집에 있어라. 남자들끼리 이야기할 테니.
차정원은 불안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남자는 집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집안 구석에서 지켜보던 조미양이 몰래 뒤따라 나갔습니다. 조미양은 차정원의 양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궁금했습니다. 카페 안은 조용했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지만 두 남자가 앉은 테이블 위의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조미양은 카페 입구 근처 두 사람이 보이지 않는 자리에 몰래 앉았습니다. 그녀는 귀를 쫑긋 세우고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진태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차기범 씨 따님, 차정원 씨 말입니다.
차기범은 긴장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제 딸이 무슨 잘못이라도 했습니까?
진태석은 냉소적인 웃음을 지었습니다.
잘못이라뇨. 아주 대단한 일을 하셨죠.
조미양은 숨을 죽이고 귀를 더 가까이 기울였습니다. 진태석은 천천히 또박또박 말을 이어갔습니다.
차기범 씨 딸이라는 걸 감쪽같이 감추고 내 며느리가 될 아이 주영채 행세를 했어요.
순간 차기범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조미양도 깜짝 놀라 눈이 커졌습니다.
뭐라고? 정원이가 주영채 행세를 했다고?
진태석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최근에 우리 집사람이 병원에서 차정원이라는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나중에 우리 아들 앞에 나타나서는 자기가 진짜 주영채라고 주장하더군요.
조미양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병원에서 한혜라가 만난 차정원? 그게 누구지?
차기범은 여전히 화가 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듣는 척이라도 하지. 우리 정원이가 왜 주영채 행세를 합니까?
진태석은 비웃듯 말했습니다.
아니, 그럼 병원에서 우리 집사람한테 차정원이라고 소개하고 나중에 우리 아들 앞에서 주영채라고 주장한 그 여자가 누굽니까?
차기범은 당황했습니다. 그는 방금 전 딸이 주하늘과 교제한 적도 없다고 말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럼 정원이가 지금 무슨 상황에 놓여 있는 거지?
하지만 진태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아버지의 그 딸이더군요.
순간 차기범의 이성이 끊어졌습니다. 탁! 차기범은 자신의 물잔을 들어 진태석의 얼굴에 물을 뿌렸습니다.
너는 내 딸 모욕하지 마!
카페 안의 사람들이 놀라 쳐다보았습니다. 조미양도 깜짝 놀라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진태석의 얼굴과 옷이 물에 젖었습니다. 진태석은 천천히 물기를 닦으며 차갑게 웃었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는군요.
진태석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차기범 씨, 따님 잘 단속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건양가에 피해를 주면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진태석은 카페를 나갔습니다. 차기범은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조미양은 재빨리 카페를 빠져나와 집으로 향했습니다. 조미양이 집에 도착했을 때 차정원은 거실에서 불안하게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됐어요? 무슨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조미양은 숨을 헐떡이며 차정원을 바라보았습니다.
정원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니?
차정원은 조미양의 심각한 표정을 보고 긴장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조미양은 카페에서 들었던 이야기를 차정원에게 전했습니다.
진태석 회장이 네 아버지한테 네가 주영채 행세를 했다고 했어. 그런데 이상한 건 병원에서 한혜라 부회장이 만난 차정원이라는 여자가 있다는 거야.
차정원의 눈이 커졌습니다. 조미양은 계속 말했습니다.
그 여자가 처음엔 자기가 차정원이라고 했다가 나중에 진세훈 앞에서는 자기가 진짜 주영채라고 주장했대.
순간 차정원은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주영채가 한혜라 앞에서 자신을 차정원이라고 소개했구나. 그리고 나중에 세훈 씨 앞에서 진짜 주영채라고 주장한 거야. 그래서 진태석 회장은 주영채를 나로 착각하고 있는 거구나.
차정원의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이것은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기회였습니다. 조미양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원아, 대체 무슨 일이니? 네가 정말 주영채 행세를 한 거야?
차정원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제 친구 주영채가 있어요. 그 친구가 알아. 지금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예요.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고?
네, 그 친구가 저를 흉내내기도 하고 자기가 저라고 주장하기도 해요. 복잡한 상황이에요.
조미양은 딸의 말을 듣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정원아, 어머니는 내가 무슨 일을 겪고 있는지 다 이해할 순 없지만 조심해야 해. 진태석 회장이 아주 화가 나 있더라.
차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걱정 마세요, 어머니. 제가 잘 처리할게요.
하지만 차정원의 마음속에는 이미 다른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주영채, 네가 자충수를 두었어. 이제 모든 사람들이 너를 정신 나간 사람으로 볼 거야. 그리고 나는 더 확실하게 주영채가 될 수 있어.
잠시 후 차기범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여전히 붉어 있었고 분노가 가시지 않은 듯 했습니다.
정원아,
네, 아버지.
차기범은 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빠는 네가 무슨 일을 겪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 거짓말은 언젠가 들통나게 되어 있어. 그러니 조심해라.
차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아버지. 명심할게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하지만 저는 이제 돌아갈 수 없어요. 그리고 주영채의 실수 덕분에 저는 더 안전해졌어요.
한편 공난숙의 사무실에서는 격렬한 대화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은 주하늘 앞에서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한혜라 앞에서 지가 주영채라고 까발려?
주하늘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영채 탓만은 아닙니다.
공난숙은 비웃었습니다.
아, 차정원이한테 졌어. 이 공난숙이 딸이.
주하늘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지금은 건양그룹과의 사업이 중요합니다. 영채를 너무 몰아붙이시면.
공난숙은 날카롭게 말을 잘랐습니다.
알아. 나도 안다고. 지금은 참아야 한다는 거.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내 딸 자격이 있을 때 내 딸이 누릴 것들 다 누릴 수 있는 거다.
주하늘은 공난숙의 차가운 눈빛을 보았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복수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공난숙의 저택 별채에는 주영채가 갇혀 있었습니다. 방문은 밖에서 잠겨 있었고 창문에는 철창이 쳐져 있었습니다. 주영채는 방 안을 미친 듯이 걸어다니며 중얼거렸습니다.
차정원, 차정원,
그녀의 눈빛은 분노로 가득했습니다.
차정원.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주영채는 벽을 주먹으로 쳤습니다.
내가 뺏긴 모든 걸 되찾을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차정원, 넌 시궁창에서 살게 될 거야. 내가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줄 거야.
주영채는 창문으로 다가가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본채가 보였습니다. 그곳에서는 어머니 공난숙이 차정원을 이용해 사업을 벌이고 있을 것이었습니다.
엄마, 엄마는 나보다 차정원이 더 중요한 거야?
주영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분노였습니다.
기다려. 내가 곧 나갈 거야. 그리고 모든 걸 되찾을 거야.
그날 저녁 한혜라는 차정원을 건양가로 불렀습니다. 차정원이 현관에 들어서자 한혜라가 따뜻한 미소로 맞이했습니다.
며느님, 어서 오세요.
부회장님, 부르셨어요?
한혜라는 차정원의 손을 잡고 거실로 안내했습니다.
앉으세요. 오늘 며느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차정원은 긴장한 채 소파에 앉았습니다. 한혜라도 차정원 옆에 앉았습니다.
며느님, 최근에 힘든 일이 많으셨죠?
차정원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한혜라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병원에서 이상한 여자를 만났어요. 자기가 차정원이라고 하더니 나중에는 자기가 진짜 주영채라고 주장하더군요.
차정원은 숨을 죽였습니다. 한혜라가 계속 말했습니다.
며느님이 그 여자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을지 짐작이 가요.
차정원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혜라는 차정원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한번 내뱉은 거짓말을 감추려고 또 다른 거짓말을 하고 걷잡을 수 없는 거짓말 세상에 갇혔네요. 차정원은.
차정원은 한혜라를 바라보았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됐을까요?
한혜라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리플리 증후군이에요.
리플리 증후군이요?
네, 자신이 만든 거짓말을 진실이라고 믿게 되는 병이에요. 그 여자는 아마 며느님을 너무 부러워한 나머지 자신이 며느님이라고 믿게 된 것 같아요.
차정원의 머릿속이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리플리 증후군. 그래. 모든 사람들이 주영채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면 돼.
한혜라가 다시 말했습니다.
며느님, 그 여자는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가 며느님을 지켜드릴게요.
차정원은 한혜라를 바라보았습니다. 한혜라의 눈빛은 진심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순간 차정원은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차정원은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
한혜라는 차정원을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며느님, 우리 가족이잖아요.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차정원은 한혜라의 품에 안긴 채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차정원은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허구가 아니라 현실로 만들 거예요. 나는 이제 주영채니까.
한혜라와의 대화를 마치고 나온 차정원은 복도에서 진세훈을 마주쳤습니다.
정원아,
세훈 씨.
진세훈은 차정원에게 다가왔습니다.
오늘 우리 어머니가 널 불렀다며?
응, 위로해 주시려고.
진세훈은 차정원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원아, 나도 들었어. 내 친구 차정원이 이상한 행동을 한다고?
차정원은 진세훈을 바라보았습니다. 진세훈이 계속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그 친구 아버지한테 찾아가셨다며? 그 친구 때문에 내가 고생이 많았구나.
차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아. 이제 곧 정리될 거야.
진세훈은 차정원을 껴안았습니다.
정원아, 난 항상 네 편이야. 알지?
응, 고마워, 세훈 씨.
진세훈은 차정원의 이마에 키스했습니다.
우리 빨리 결혼하자. 그럼 아무도 널 괴롭히지 못할 거야.
차정원은 진세훈의 품에 안긴 채 눈을 감았습니다.
그래, 결혼하면 나는 진짜 주영채가 되는 거야.
그날 밤 주하늘은 자신의 사무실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도시의 야경이 보였지만 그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온통 차정원과 주영채 생각뿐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위스키 잔이 놓여 있었습니다. 주하늘은 위스키를 들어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정원아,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너를 지켜줄 수 있을까?
주하늘은 자신이 한 선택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한혜라 앞에서 주영채를 부정했던 것. 그것이 주영채에게는 큰 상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이 차정원을 지키는 길이기도 했습니다.
영채야, 미안해.
주하늘은 또 다시 위스키를 마셨습니다.
하지만 난 정원이를 지켜야 해.
그의 눈빛은 복잡했습니다. 사랑과 의무 사이에서 주하늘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공난숙은 자신의 서재에 앉아 서류를 보고 있었습니다. 건양그룹과의 계약서였습니다. 이 계약이 성사되면 공난숙의 회사는 엄청난 이익을 얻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계약의 중심에는 차정원이 있었습니다. 차정원이 진세훈과 결혼해야만 이 계약이 성사될 수 있었습니다. 공난숙은 계약서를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별채가 보였습니다. 그곳에 딸 주영채가 갇혀 있었습니다. 공난숙의 입가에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영채야, 미안하구나. 하지만 엄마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어.
그녀는 책상 서랍을 열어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차정원에 대한 조사 자료였습니다.
차정원, 지금은 네가 필요해. 하지만
공난숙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내 딸 자격이 있을 때 내 딸이 누릴 것들 다 누릴 수 있는 거다. 너도 마찬가지야.
공난숙은 조사 자료를 천천히 넘겼습니다. 차정원의 과거, 차기범의 전과 기록, 조미향과의 관계. 모든 것이 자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이 카드들을 언제 사용할지는 내가 정하는 거야.
공난숙은 서류를 다시 서랍에 넣고 잠갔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차정원은 자신의 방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너무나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진태석의 방문, 조미향의 증언, 한혜라의 위로, 모든 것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차정원은 거울 앞에 섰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누구지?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차정원? 아니면 주영채?
거울 속 자신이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차정원은 천천히 미소 지었습니다.
난 주영채야.
그녀는 더 확실하게 말했습니다.
허구가 아니라 현실로 만들 거예요. 난 주영채니까.
차정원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더 이상 불안하거나 두려워하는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확신에 찬 눈빛이었습니다.
주영채, 네가 내 자리를 빼앗으려 했지만 오히려 네 실수 때문에 나는 더 확실하게 주영채가 됐어.
차정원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멀리 건양그룹 본사 건물이 보였습니다.
곧 저곳의 주인이 될 거야. 진세훈과 결혼하고 건양가의 며느리가 되는 거야.
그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어. 진태석 회장도, 공난숙도, 주영채도.
건양가 서재에서 진태석은 혼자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오늘 차기범을 만나 물을 뒤집어 쓴 일이 여전히 화가 났습니다.
차정원이라는 여자, 도대체 뭐 하는 여자야?
진태석은 잔을 탁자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책상 서랍을 열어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병원에서 한혜라가 만났던 여자의 사진이었습니다. 사실 한혜라는 그 여자를 만난 후 호기심에 몰래 사진을 찍어두었던 것입니다.
이 여자가 차정원이라고 자기 소개를 했다가 나중에 주영채라고 했다.
진태석의 눈이 좁아졌습니다.
뭔가 이상해. 아주 이상해.
그는 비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 여자 신원 조회 다시 해봐. 확실하게.
진태석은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놓치고 있는 게 뭐지?
주하늘은 사무실에서 밤을 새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컴퓨터 앞에 앉아 무언가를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이십오 년 전 살인사건 기록이 떠 있었습니다. 주하늘의 아버지 주상철이 살해당한 사건이었습니다.
아버지.
주하늘은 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범인은 차기범이 아니야. 나는 알아.
그는 계속해서 자료를 뒤졌습니다.
진짜 범인은 따로 있어. 그리고 그 사람은
주하늘의 눈이 화면의 한 이름에 멈췄습니다.
진태석, 진태석 회장. 당신이 범인인가?
주하늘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범인이라면 나는 반드시 밝혀낼 거야. 그리고 정원이 아버지의 누명도 벗겨줄 거야.
그는 다시 조사를 계속했습니다. 밤이 깊어갔지만 주하늘의 사무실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차정원은 허구를 현실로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차정원이 아니라 주영채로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한 명은 거짓을 진실로 만들려 하고 다른 한 명은 진실을 되찾으려 합니다. 이 싸움의 끝은 어디일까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